Digital transformation, AI, 빅데이터, LLM. 세상에 변화가 몰려오고 있습니다. 생성형 AI를 활용해 우리 업무는 보다 쉽고 정교해지며 업무 시간도 단축됩니다. 기업들의 경쟁력도 더욱 강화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업무 현장에서 생성형 AI의 활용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순 없습니다. AI 기술의 이점과 업무 현장의 특성을 반영한 맞춤형 AI tool이 요구되고 있는 것입니다. 여기 KMAC SLLM을 소개합니다. R&D, 제조, 공정, 유통, 마케팅, 구매, 경영관리 등 지난 30여 년간 축적된 공개 외부 보고서 및 내부 보고서와 자료를 기반으로 구축된 KMAC SLLM은 업무에 필요한 정보를 신속하게 검색하고 유용한 지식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일상회의록, 메일, 결과 보고서 등 정형화된 서식들을 자동으로 생성해 소모적 업무 시간을 줄이며 업무 과정에서 발생하는 질문에 대한 전문성 높은 답변을 생성합니다. 이러한 기능을 수행함으로써 KMAC SLLM은 우리 업무를 혁신합니다. 아울러 KMAC sLLM 구축 과정 중 축적된 데이터를 학계와 고객사에게도 공유, 대한민국 산업계에 기여하겠습니다. KMAC SLLM은 단지 KMAC의 경쟁력을 제고하는 것을 넘어 우리 기업들이 축적해온 업무 지식 자산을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생성형 AI를 구현하는 데 이바지하겠습니다.